아, 배 아파. 씨.
아, 깜짝이야.
아,
뭐 이렇게 요란하게 똥을 싸.
아,
에이, 정말.
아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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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그냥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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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났어, 지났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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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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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
왜, 왜? 아, 아이, 씨발.
야, 쉬야, 야, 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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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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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왜 이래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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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풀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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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줘.
어떻게?
아, 쉬, 쉬, 쉬.
아!
진짜 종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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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아리. 빨리, 아니, 아, 제대로.
아!
아, 다리 위로 올려.
아, 어떻게?
다리 위로 올리라고.
아, 아, 씨.
아, 빨리, 빨리. 아, 나 빨리. 아, 풀어달라고 빨리. 아, 아, 빨리, 빨리, 빨리.
아, 족같아. 아, 아, 씨발, 왜 이래?
아, 빨리 풀어줘.
아, 어떻게 물어? 아, 이거 지가, 아, 씨.
아니, 더 네가 가까이 와서 빨리. 아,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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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빨리.
아, 정말. 야, 야, 바지 입어. 아, 씨.
아, 장난치지, 장난치지 말고 빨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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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장난이 아니라, 야.
아, 빨리, 빨리, 빨리.
아, 이거 지, 지, 아, 아.
아니, 빨리, 빨리. 아, 뭐에 다리를 더 이렇게 하라고.
아, 정말. 아, 그니까 뭐인데 쥐가 지랄이야.
아, 빨리. 아, 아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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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자, 씨발.
아, 아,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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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해보자, 제발. 더, 더, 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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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씻고 와, 씻고 와.
아, 빨리. 아, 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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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
아이씨. 아, 아, 다리 내려.
아, 아,
아, 모르겠어. 아, 그냥 취해. 아, 아, 이거 좀 가려.
아, 잠깐만, 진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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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아, 빨리, 빨리, 아, 빨리. 아, 진짜, 진짜, 진짜. 아, 빨리, 빨리, 빨리.
아, 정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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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아프다.
씨. 아, 씨. 아, 나 정말 짜증나네, 정말. 기분 나 족간. 에이씨.
아, 아, 어, 오케이, 오케이, 그렇게, 그렇게, 그렇게.
아이, 그, 아, 아우, 잠깐만, 여기 겉으로 보여.
아, 아,
아, 이거 왜, 왜 이러는 거야? 아, 씨.
아, 아, 풀어졌다. 야, 아, 아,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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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다, 다 들어갔어, 다 들어갔어, 빨리.
아, 왜? 아이, 왜, 왜 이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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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.
아, 씨. 아, 아,
아니, 그렇게 손으로 빨리. 야, 빨리 손으로. 아, 빨리, 제발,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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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아, 제발 좀 가려. 바지 좀 입어.
아, 바지 좀 입혀줘 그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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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바지 입혀줘.
아, 정말, 씨. 아, 족같네, 정말. 아, 야, 이거 다리 들어, 다리 들어, 다리 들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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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들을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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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, 아니, 그쪽 다리 말고. 아, 씨, 정말. 아, 정말 기분 더럽네, 정말.
아,
아, 씨. 아, 좀.
아, 빨리, 빨리. 아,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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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난다고.
아, 가만히 있어. 아, 가만히 있어, 좀. 그니까 알았으니까.
아, 아, 장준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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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아, 다 써, 씨발. 다 써. 아, 정말, 씨.
아, 아, 빨리, 빨리.
다리, 다리 넣어, 다리 넣어, 다리 넣어, 다리 넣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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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다가?
아니, 그 거기는 나잖아. 다리 넣어, 다리 넣어, 다리 넣어.
아,
야, 야, 아, 다 써, 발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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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빨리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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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몰라. 아우, 정말 왜 그래 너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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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다리 좀,
아, 아, 아,
다리 좀 오므려라 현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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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.
아, 나 정말. 아우, 아우 정말 씨.
빨리 빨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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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줘, 풀어줘, 풀어줘.
아이가, 아이가 지가 왜 나고 지랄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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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 뻔했다.
아우,
아, 야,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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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
아우 씨. 아, 야 너무 힘들다 나 지금.
아, 아, 와, 아, 왜 안 풀어주고 있어 계속?
아, 아, 토악질이 나온다. 토악질이.
아니, 왜 안 풀어준 거야 지를? 아, 야, 놓으면 안 되지. 아, 아, 아,
네가 가. 야, 야, 네가 가. 야, 네가 보라고 이 개새끼야.
아, 너, 너 봐?
야, 너 같으면 풀어주겠냐 이 쌍놈의 새끼야. 그래, 바지를 좀 입고 해.
아, 아,
아, 나 정말 더러워서 나 여기 나가야겠다. 아, 나 인스타에서 혐오 그런 거 본 거 같아 기분이 지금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야. 뭔 소리 하는 거야?
악어한테 잡아먹히는 거 그거 본 거 같아 지금.
야, 이거 또 왜 떨어지냐?
아, 니 거 가져. 이거 버려.
왜?
이거 버려.
알았어.
이거 버려. 아, 나 정말 이게 왜 이래?
아, 아,
왜 이래 너 진짜.
아, 아, 씨. 와, 죽을 뻔했네, 지나갖고. 와, 씨. 재미없다고.
아, 정말 왜 이래 오늘 정말.
아, 왜? 나 내가 뭐 했다고.
샤워기 버려.
알았어.
아이 정말. 야, 빨래통에 넣지 말고 버리라니까 현홍아. 현홍아 버리라니까. 아, 나 정말 기분. 아, 나 빤스 안 입고 입었네. 아, 나.